그 외 과제물의 전반적인 형태는 먼저 만든 제어판과 배관도에 따라 배치한 상하 기구의 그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부분에 대한 그 연관성은 상부 단자와 하부 단자가 서로 연결함으로써 모두 해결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부 제어판은 그 회로도에 번호 부여한 대로 결선하고, 외부 기구는 배관도상에 부여한 번호대로 기계적으로 단자대에 연결하면은 전체 배선이 완성됩니다. 이 과제에서 유의사항으로 볼 수 있는 주회로의 선이 바뀌지 않도록 하는 점과 인터록 스위치 또는 그 외에 최단거리를 위해서 자석 쓸 때의 유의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회로의 색상은 한마디로 이 도면에 있는 주어진 대로의 색깔을 혼돈하지 않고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 회로도상의 EOCR이 MC 위에 있기도 하고 본 과제같이 아래에 있기도 하므로 이 각 경우마다의 연습이 필요하고, 이 도면에서는 MC2의 입력과 출력에서 선 색깔이 바뀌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제어판에서 보면은 MC2에서 청적 흑으로 흑의 순서가 출력에서는 흑, 적, 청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터록 번호 부여는 배관도의 약식 그림을 보면서 A 접점 12, B 접점 34를 하나씩 기재하여야 정확합니다. A 접점의 1, 2를 회로도상의 PB1의 A 접점 12, B 접점 34를 PB1, B 접점 34 이와 같이 두 군데에 명확히 기재를 합니다.
또한 그 박스가 PB1, PB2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공통은 쓰지 못합니다. 그 외에 그 과년도에는 한 박스 내에 인터록 회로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역시 이와 같은 그 약식 그림을 그려서 해야 실수가 없습니다. 본 회로 같이 공통이 없는 인터록은 번호대로 연결하고 박스 뚜껑을 닫기 전에 벨 테스트를 한 번 더 하여 확인을 하면은 별 문제가 없이 작업이 완성되겠습니다. 휴즈 인입선은 EOCR이 회로도상의 MC 위에 있으면은 EOCR에서 주로 따게 되지만, 본 회로와 같이 EOCR이 MC 아래에 있으면은 MC1 또는 MC2에서 인입선을 연결하게 되는데, 변동 없이 연결하는 방법은 이 MCCB에서 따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MCCB 연결은 주회로 선두께와의 차이로 빠지는 경향이 있고, 불합격 요소는 아니지만 좋은 점수를 주지 않는 경향이어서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MCCB 아웃단자에서 주회로선과 보조회로선 두께 차이로 인해서 빠질까 염려하여 쥐꼬리 접속을 하여 연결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